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순전한 의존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근본 휴가는 하나님께서 저의, 저를 위해 또 우리 아내를 위해 준비하신 휴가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도 준비할 형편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무작정 연락을 드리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휴가를 출발하였습니다. 아, 첫째 날 출발 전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휴가지에 계신 목사님 가정을 축복하시기를 원하심을 알게 되어서 어떻게 축복할까 고민했습니다. 나는 무엇을 계획하지 않으면 실행하지 못하는 성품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려면 며칠 전 아니 몇 주 전부터 세밀하게 계획을 세워야 마음이 놓이는 성품입니다. 그런데 근본 휴가는 아무런 계획도 없이 아무 대책도 없이 단돈 만 원을 들고 휴가를 왔으니 도저히 내가 할 수 없는 하나님이 준비하신 휴가임을 고백합니다. 오는 길에 아내와 점심 식사를 하면서도 미리 아무런 계획이 없기에 무작정 오다가 갑작스럽게 만난 곳을 들어가서 식사하는 무모함을 누렸습니다. 아마 내 생에 이런 날은 처음이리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에서 펜션을 운영하시는 목사님은 대뜸 예배를 드려달라고 부탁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생각하고는 네하고 대답한 후 곧바로 준비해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이 새벽에 주셨던 그 축복의 시간을 그렇게 흘려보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전혀 예상치 못한 아내를 위한 세라젠 마사지 기기를 통한 치료의 시간을 가지며 아내의 허리를 치료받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좋아하던지요. 이어서 목사님 가정이 준비한 고기 파티와 조개탕, 어디서 맛볼 수 없는 진미를 마음껏 먹으며 이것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휴가임을 만끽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녁 산책을 위해 조개를 잡는 바닷가를 산책했습니다. 목사님의 안내로 조개를 잡는 비법을 터득하고 아내는 허리도 아프면서 재미있게 조개를 잡았습니다. 얼마나 좋아라 하는지 저는 무조건 쉬었습니다. 이렇게 보내고 난 둘째 날, 이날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어린아이를 축복하시는 주님의 모습이 나오지요. 십육 절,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당시 사회는 어린아이들을 향한 시선이 어른들과 비교했을 때 어른이 완성된 분이라면 어린아이는 아직 완성되지 않은 상대적으로 낮게 보는 시선을 갖고 있던 시대입니다. 십삼 절, 사람들이 예수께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이 사람들이 만져주심을 바라고 왔다고 그러는데요. 이것은 당시 문화적 종교적 맥락에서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과 같은 거룩하고 존경받는 사람들이 모이면 아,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그분이 이렇게 축복할 수 있도록 신체적인 접촉을 통해서 그런 은총을 받을, 아, 기회들을 갖곤 했습니다. 그렇게 데리고 온 거죠. 근데 왜 제자들은 꾸짖었을까요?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사역에 이 아이들이 방해될 것을 염려했기 때문이죠. 우선순위상으로 지금 아이들한테 축복하는 시간이 아니야. 지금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볼 때야. 이런 구조 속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직 너희들은 자, 너희들 때가 아니야. 너희들은 아직 자격 없어. 뭐 이런 우리 옛날 어린 시절에 보면 애들은 가라 뭐 이런 식이죠. 그런 가치가 반영되었던 것입니다. 세상 나라에서 어린아이는 어쩌면 중요한 사역에 방해가 되는 것으로 여겨질 수 있지요. 오늘도 사는, 아, 오늘을 살아가는 저만 해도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던 순간이 많지요. 그러나 어, 그러기 때문에 이 제자들의 그 이런 태도는 너무 당연한 태도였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놀라워요. 십사 절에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여기 노하시어 헬라어로 보면 어, 아가낙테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분개하다, 매우 불쾌하다, 또 화내다 뭐 이런 뜻입니다. 본문의 맥락에서 이 내용은 제자들의 행동이 그분의 가르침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서 이게 틀렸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막 화를 내시는 거죠. 그분의 분노는 그분의 사명에 대한 불의와 오해, 다시 말하면 어린이처럼 취약하거나 하찮게 보이는 사람들을 환영하는 것의 중요성, 이들을 환영해야 하는데 이들을 그냥 세상적인 가치처럼 니들은 가라, 이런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 예수님이 굉장히 분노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세상의 지위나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열려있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는 사실을 강조하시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아주 놀라운 말씀을 이어서 하시지요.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여기서 예수님은 세 가지 중요한 어린아이의 특징을 가르치시죠. 십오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 어린아이의 가장 큰 특징은 첫째가 겸손함이죠. 자꾸 물어보면서 배우려 하는 겸손이 어린아이에게 있습니다. 교만함은 절대 그렇게 묻지 못해요. 어린아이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계속 묻지 않습니다. 겸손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보살핌과 보호를 위해 부모에게 의존되어 있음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바로 하나님께 의존한다는 느낌, 그분의 공급과 인도하심에 대한 신뢰가 필요하다는 거지요. 마지막으로 어린아이와 같다는, 어린아이와 같이 받든다는 것은 순수함입니다. 단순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열린 마음으로 믿음의 순수함으로 대하는 태도가 어린아이의 마음입니다. 분명 사회는 잘난 사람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힘 있는 자가 먼저죠. 그러나 주님은 하나님 나라는 어린아이와 같은 자가 아니면 들어갈 수 없다고 하시며 먼저 어린아이들을 챙기시고 그들을 존중하시며 축복하셨습니다.
오늘 주님은 내게 뭘 말씀하시는 것일까? 휴가 둘째 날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어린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께 의존되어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의존하고 겸손히 배우려는 마음으로 휴가의 시간을 보내라는 거지요. 오늘도 이곳에서 겸손히 하나님께만 의존된, 아니 하나님이 보호하지 않으면 아무 대책이 없는 사람으로 주님께 나의 삶을 맡깁니다. 내가 무엇을 하려 하지 않고 주님의 이끄심에 순종되어 어린아이처럼 주님을 의지하고 따르는 하루의 삶이 되어 주님이 하신 일을 보는 하루가 되기를 결단합니다. 주님, 이 하루도 나의 삶의 주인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주인 되신 주님께 나의 삶을 전부 맡깁니다. 두고 온 가정과 사역과 팀원들, 후원자들, 작은 교회들을 맡깁니다. 오직 주님을 향해 어린아이처럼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님의 복을 향해 간절함으로 나아갑니다. 순수함으로 주님을 향하오니 주님 인도하옵소서, 다스려 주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라는 하루 정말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의존된 겸손하게 주님 앞에 하나하나 물어가는 그런, 그런 심령으로 주님께 받아들여지는 복된 인생이십니까? 오늘이라는 날 정말로 어린아이 같은 심령으로 주님께 의존된, 주님께 순복된, 순수하게 주님을 신뢰하는 그런 거룩한 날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